예, 황교안입니다. 감사합니다. 저는 방금 중앙선관위의 대통령 후보 등록 접수를 마쳤습니다. 국민의힘을 탈당하고 무소속으로 출마한 제가 무사히 대통령 후보 등록을 접수 마칠 수 있도록 오직 나라를 걱정하시는 여러분 동지들께서 성원해 주셔서 그 덕분에 제가 등록을 마칠 수가 있었습니다. 정말 너무나 고맙습니다. 여러분들도 잘 아시다시피 무소속으로 대통령 후보 등록을 하기 위해서는 삼천오백 명 내지 육천 명 정도의 추천서가 필요합니다. 정말 쉽지 않은 일입니다. 그 추천서를 써주신, 써주시기 위해서 저의 용산 선거사무소로 많은 분들이 달려오셨습니다. 네. 멀리 제주도에서도 오셨고 강원도 산골짜기에서도 오셨습니다. 제 추천서를 써주시기 위해서 온전히 하루를 다 보내신 분들이 대부분이었습니다. 정말 소중한 한 분 한 분이었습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그 사랑과 성원에 반드시 보답하겠습니다. 저는 반드시 행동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동안 중범죄자 이재명, 중범죄자 이재명, 그리고 우리들의 표를 도둑질한 가짜 국회의원들이 만행을 보면서 우리는 정말 분개했습니다. 그들이 불법으로 윤석열 대통령을 탄핵하는 모습을 보면서 우리는 치를 떨며 떨쳐 일어났습니다. 그리고 이번 육삼 대통령 선거만은 반드시 부정선거를 막아내서 자유민주주의 대한민국을 지켜내자고 다짐을 했습니다. 그런데 어젯밤 저와 여러분들 모두 잠을 이룰 수가 없었습니다. 아닌 밤중에 홍두깨라는 표현이 딱 맞는 일이 결국 일어나고야 말았습니다. 소위 보수 정당이라고 하는 국민의힘이 참으로 무도한 너무나 경악스러운 짓을 벌였습니다.
당원과 국민이 세 차례나 단계적 경선을 통해서 선출한 정당한 대통령 후보를 어떻게 당원에 의해서 선출된 권력도 아닌 비대위라고 하는 임시 조직이 자기들 마음대로 후딱 뒤집어 버릴 수가 있다는 말입니까? 막장도 이런 막장이 다 있단 말입니까? 그리고는 새벽 세 시에 단 한 차례 동안, 단 한 시간 동안 후배, 후보 모집 신용을 하고서는 한덕수 단일 후보로 간다고 하니 이게 정말 무슨 공당의 선거라는 말입니까? 야밤중에 이런 무도한 일이 벌어질 줄을 누가 상상이나 했겠습니까? 이 모든 일들이 오직 국힘당의 후보를 한덕수 후보로 바꾸기 위함이 아닙니까? 그럼 그동안 경선은 왜 했습니까? 그 많은 사람들이 왜 애를 쓰며 경선을 했습니까? 떨어질 때마다 고통스러웠습니다. 그걸 이겨나가면서 왜 경선했단 말입니까? 그저 모두를 들러리로 세우는 쇼를 한 것입니다. 한덕수 후보는 분권형 개헌을 하기 위해서 대통령 선거에 출마한다고 했습니다. 이게 무슨 말입니까? 도대체 그런 비전이 뭡니까? 그가 대통령에 출마한다면서 만나는 사람들을 보십시오. 정대철 누굽니까? 이낙연 누군지 아시죠? 네. 손학규, 김종인, 이런 야당 쪽 사람들입니다. 그리고 친중 세력인 김무성, 권영세, 권성동 이런 사람들 아닙니까?
맞습니다.
결국 친중 내각제 개헌으로 권력을 나눠 먹으면서 기득권 세력 끼리끼리 영구 집권하겠다는 것 아닙니까?
맞습니다.
자기들끼리 밀실에서 야합하겠다고 하는 거 그거 아닙니까?
맞습니다.
국회의원도 대물림하고 싶다는 거 아닙니까?
맞습니다.
내각제로 국민이 자기 손으로 직접 대통령을 뽑지도 못하게 만들겠다고 하는 그런 짓 아닙니까?
맞습니다.
정말 분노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맞습니다.
누가 당신들에게 그런 권한을 준답니까? 정신 제대로 박힌 누가 지금 개헌을 원한답니까?
부정선거로 자리를 꿰차고 앉은 자들이랑 무슨 꿍꿍이성으로 개헌 논의를 한다는 것입니까? 감옥에 들어갈 자들과 무슨 국정을 논한다는 말입니까? 국힘당은 정통 보수 정당이 아닙니다.
맞습니다.
국힘당은 정통 보수 정당이 아닙니다.
맞습니다.
저는 이미 예전에 알았습니다. 정당이라기보다는 그냥 공천 에이전시, 공천 에이전시로 보였습니다. 그래서 제가 그 당을 나온 것입니다.
잘하셨습니다.
저는 선언합니다. 오늘로써 국민의힘은 보수 정당으로서의 자격을 잃었습니다.
맞습니다.
국민의힘은 보수 정당으로서의 자격을 잃었습니다.
맞습니다.
저는 이번 대통령 선거에서 끝까지 완주합니다.
예!
국힘당은 이미 무너졌습니다. 한덕수 후보가 국힘당 후보가 되면 자유우파의 색깔은 확 줄어들 수밖에 없습니다. 그것이 필연입니다. 그러면 대한민국이 공산화되는 것을 누가 막겠습니까? 그래서 저는 이들과 함께 갈 수가 없습니다. 저는 대한민국을 자유민주공화국으로 살릴 새 길을 가겠습니다.
예.
정통 보수 세력과 함께 가겠습니다.
예.
깨어난 청년들과 같이 하겠습니다.
예.
여러분들과 함께 하겠습니다.
예.
절대 도중에 중단하지 않겠습니다.
와.
끝까지 가겠습니다.
예.
여러분, 저 황교안과 함께 해 주십시오.
예.
우리 한번 새로운 정치를 해봅시다.
네.
새로운 나, 나라를 만들어 봅시다.
예.
진정 국민이 주인인 나라, 국민이 그런 나라 함께 만들어 봅시다.
네.
감사합니다.
와.